자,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괄사기입니다. 괄사기는 재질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나무도 있고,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도 있고, 그 다음에 세라믹도 있고, 오늘 설명드릴 어, 괄사는 나무로 된 재질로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괄사가 이 종류가 디자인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어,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국내에서 잘 팔리는 디자인을 가져와서 팔면 되고요. 나는 좀 더 독특하게 뭐 기존에 있는 어, 국내에서 팔리는 제품보다도 다른 걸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기존의 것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어, 새로운 제품을 갖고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물론 어, 괄사기에 대해서 잘 안다 그러면 뭐 가셔도 되지만, 내가 괄사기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어, 물건을 판매하려고 한다 그러면 어, 제가 말씀드린 대로 먼저 기존에 잘 팔리는 제품을 위주로 판매를 하신 다음에 늘려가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제품이죠. 자, 그러면 괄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파우치도 뭐 나름, 예, 퀄리티가 있고요. 다음에 이 매끈매끈해야 되거든요. 이거를 괄사, 괄사를 해야 되니까 밀어줘야 되니까요. 그래서 끝 마무리가, 끝 마무리가 까칠까칠하지 않고 매끄럽게 가공이 잘 되어 있네요. 다음에 두 번째 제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괄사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 매끈매끈해야 되죠. 매끈매끈. 자, 두 번째 제품 한번 볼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끝 마무리가 잘 돼 있, 까칠까칠한 부분이 없이, 까칠까칠한 부분이 없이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다음에 세 번째 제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제품도, 어, 역시, 어, 끝 마무리가 까칠까칠하지 않고 매끈하게 잘 되어 있는 것을, 어, 확인할 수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모든 제품은 한번 내가 판매하시기 전에 그 샘플로 들어와서 제품이 어떤지 확인해 본 다음에 판매를 하면 시간적으로는 뭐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더 걸릴지 모르겠으나, 어, 상품을 이 소싱을 잘못해서 실패할 가능성을 현저히 줄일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이 방법을 가장 추천드리고요. 혹시 뭐 나무 괄사에 대한 제품을, 어, 판매해보고 싶다면, 아, 아래 하단에 뭐 댓글을 남기던가 아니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, 어, 이 나무 괄사로 본인의 브랜드로, 어, 상품을 수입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나무 괄사기에 대한, 어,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